오늘 마셔볼 위스키는 맥주 cask로 숙성한 위스키들입니다. 기본적으로 스카치 위스키에서는 ex bourbon cask라거나 ex sherry cask라거나 다른 술을 담았던 cask에서 숙성을 하는 게 기본이 돼 있죠. 요즘 버번 쪽 같은 경우에도 sherry cask도 쓰고 와인 cask도 쓰고 다양한 cask에서 finish를 하는 게 유행이기도 하고, 위스키 판이 넓어지고 뭔가 차별점을 줄 수 있는 요소들이 점점 부족해지다 보니까 스카치 위스키에서도 지금까지는 금기시했던 럼이나 메스칼 cask들도 지금 쓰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맥주를 숙성했던 cask에서 finishing을 해서 나오는 제품들이 꽤 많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맥주 cask를 숙성해서 나오는 제품들이 대중적인 상황은 아니라서 너무 궁금해서 호기심에 여러 가지 제품들을 조금 구매를 했었고, 오늘은 그 중에서도 대표적으로 스타우트나 흑맥주 계열의 cask 숙성을 했던 제품 두 가지, 라가불린과 바즈타운 제품을 조금 살펴보려고 해요. 일단 여기에 있는 그 위스키를 먼저 설명을 좀 드리면, 라가불린은 너무나 유명한 증류소죠. 아일라에 있는 피트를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증류소고, 라가불린에서 나오는 요거는 사실 한정판 시리즈라고 볼 수 있어요. 오퍼맨 시리즈라고 하는, 여기 그림에 보이는 닉 오퍼맨, 미국에 있는 코미디언이에요. 이분이 위스키를 좋아하는 gimmick으로 되게 유명해졌고, 특히나 이제 라가불린을 많이 들고 나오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성덕이 되신 거죠. 라가불린과 콜라보레이션을 통해서 닉 오퍼맨 에디션이라고 하는 라인업을 이제 새로 신설을 해서 제품들을 내놓고 있고, 기본적으로 11년 숙성인데 batch마다 되게 새로운 시도들을 하고 있어요. batch 2번이 기네스 cask로 숙성한 라가불린 11년 닉 오퍼맨 edition batch 2 기네스 Cask Finish 제품이고요. 이렇게 박스부터 한번 보면 이제 기네스와의 콜라보레이션을 아주 여러 군데서 보여주고 있죠. 박스에도 기네스라고 딱 적혀 있고, 기네스의 상징이 되는 하프 문양, 요거는 지금 새 거거든요. 새 bottle을 보면 기존의 라가불린하고는 조금 다르게 위에 있는 캡슐이 또 되게 재밌어요. 맥주를 따랐을 때 위에 맥주 거품처럼 캡슐을 흰색으로 해놨거든요. 이런 디테일들도 되게 재밌죠. 그래서 라가불린 기네스 Cask Edition은 여기 있는 기네스를 숙성시킨 cask에서 4개월간 추가 숙성을 해서 나온 제품이고요. 기네스 cask를 썼다고는 하지만 숙성기간이 짧아서 얼마나 그 맛이 많이 묻어나올지 의심스럽고, 기네스에 대해서는 설명이 필요 없죠. 기네스 cask 숙성을 하는 제품이 성사될 수 있었던 건 기네스도 디아지오 소속이거든요. 라가불린도 디아지오 소속이고, 그래서 아마 조금 더 쉽게 이런 콜라보레이션이 성사가 되지 않았나. 이거 이따 맛을 보면서 얼마나 기네스 cask의 영향이 묻어나온지를 한번 살펴보고요.
다음 두 번째 제품은 바즈타운 파운더스 KBS Barrel Finish Bardstown Bourbon Company라고 나와 있고, 뒤쪽에 KBS라고 적혀 있는 거 보이시나요? 뒷면으로 돌리면 이렇게 KBS라고 적혀 있어요. 앞으로 가서 보면 원래 이렇게 뒤로 비춰서 보여야 되는데 영상에 잘 안 보이네요. 일단 바즈타운 증류소는 켄터키 바즈타운에 위치한 증류소고 위스키의 성지로 불리죠. 그래서 바즈타운에서 생긴 비교적 신생 증류소고, 스카치 위스키로 치면 컴파스 박스랑 조금 비슷해요. Transparency? 우리가 이 술을 blending을 하면서 어떤 증류소에 술을 몇 프로 몇 프로 몇 프로 넣었다를 다 공개를 해버리면서 되게 이슈가 됐던 증류소인데, 바즈타운도 기본적으로 원래 버번 쪽은 증류를 직접 안 하는 증류소들이 많잖아요. MGP라거나 이런 데서 sourcing을 받아가지고 숙성만 해서 제품을 만든 데들이 많은데, 바즈타운은 직접 증류와 숙성을 한 원액과 sourcing을 받아온 원액을 blending해서 official 제품을 내놓는데, 그 비율이랑 소스를 다 정확하게 밝히는 걸로 증류소의 그 identity가 있는 재밌는 증류소고, 그리고 정말 재밌는 collaboration을 너무 많이 해요. Sherry cask finish도 하고 와인 cask finish도 하고 지금처럼 맥주 cask finish도 하는데, 그 모든 finish들을 브랜드까지 다 밝히면서 하는 신생증류소의 그 실험 정신과 정보를 다 공개해버리는 투명성, 이 두 가지가 너무 재미있어서 제가 최근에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증류소고요. 바즈타운 KBS 제품을 숙성한 원본이 되는 맥주 파운더스 브루어리의 KBS라고 하는 근본 가득한 맥주입니다. 파운더스는 미국 craft brewery scene에서는 아주 전설적인 brewery죠. 맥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KBS 하면 아, 그 근본이지 하고 아실 텐데 한국방송공사냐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파운더스가 되게 히트친 제품이 Breakfast Stout이라고 하는 제품이 있어요. 아침밥이라고 불리우는, 이제 미국 사람들이 아침에 밥 먹을 때 오트밀을 많이 먹으니까 귀리를 많이 먹는다는 거에 착안을 해서 귀리를 많이 때려 박아서 만든 Breakfast Stout이 되게 유명했고, 그 제품을 추가로 숙성을 해서 K가 켄터키 배럴에서 버번 위스키 cask를 썼다는 거죠. Breakfast Stout의 약자 KBS고요. 버번 위스키를 숙성을 했던 cask에다가 이제 이 맥주를 추가 숙성하면서 뭐 바닐라라거나 뭐 단맛들도 끌어올리고 woody함도 끌어올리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맥주들이 더 끈적해져요. 배럴 임스 제품들이 KBS보다 훨씬 더 끈적하고 강렬하게 나오는 제품들이 많아요. heavy한 제품들이 뭐 가장 유명한 건 구스 아일랜드의 버번 카운티, 그거에 비해서 조금 더 근본인 맥주고요. 한 병에 2만 원이 넘어가는 맥주예요. 분명히 적은 가격은 아니죠. 하지만 너무 매력 있는, 충분히 마셔볼 만한 가치가 있는 맥주예요. 지금 나오는 강렬한 barrel imperial stout에 비해서는 덜 달고, 그러니까 imperial stout들이 그 특유의 간장 졸인 것 같은 냄새들이 있는데, 요즘에 나오는 imperial stout들은 저는 오히려 거꾸로 그게 너무 조금 과해서 거슬리는 부분이 있거든요. 얘는 그 밸런스가 잘 맞는 Drinkable 하면서도 chocolaty하고 커피 풍미가 가득한 쌉쌀한 imperial stout. 너무 매력적인, 저도 너무 사랑하는 술이고, 얘도 지금 도수가 한 12도 정도 돼요. 겨울에 먹으면 아주 속이 뜨끈해지는 그런 종류의 맥주입니다. 예상을 해보자면 그런 바즈타운 KBS에서는 KBS 배럴에서 숙성을 하면서 얼마나 그 chocolaty하고 커피 같은 뉘앙스가 많이 술에 묻어날지 마셔보면서 한번 느껴보죠. 사실은 제가 어제 한번 촬영을 이걸 했다가 영상을 다 날려먹었어요. 어제 기네스랑 KBS를 다 같이 마시면서 먼저 맛을 보기는 했거든요. KBS도 이렇게 빈병이죠. 어제 마시면서 정리했던 기억이 있긴 한데 오늘 다시 마시면서 어제의 기억이랑 맞는지 제가 매치를 하면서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일단 라가불린 Offerman Edition Batch 2 기네스 cask, 알코올 도수 46도 제품이고요. 향을 한번 맡아보면 달달하고 malty하고 약간 salty한 그 maritime note, 전형적인 라가불린이고요. 근데 단맛이 꽤 단향이 강하고 11년이라는 숙성 연수나 46도로 그렇게 높지 않은 알코올 도수에 비해서는 향의 볼륨이나 존재감은 꽤 센 것 같아요. 근데 그렇다고 향에서 뭔가 아, 기네스를 썼구나 하는 특징적인 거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맛을 한번 보면 그냥 맛있는 라가불린? 라가불린 12CS 같은 버번 cask 숙성한 정직한 라가불린들에서 느껴지는 malty하고 고소하고 salty하고 smoky가 합쳐지면서 오는 meaty함까지, 그러니까 라가불린의 매력이 굉장히 충분히 담겨있고 한 술인데, 기네스 cask의 특징은 입에서도 전혀 모르겠고요. 삼킬 때도 일반적인 라가불린보다 조금 더 달콤한 것 같다라는 느낌 정도? 근데 그게 뭐 기네스 cask의 영향이냐라는 거를 만약에 제가 이거 블라인드로 줬다 그러면 그냥 맛있는 라가불린이네 라고 했을 것 같아요. 피니시 저 뒤쪽에 갔을 때 약간의 chocolaty함이 느껴지나 마나 하는 정도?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어디가 기네스 cask에서 온 건지. 제가 어제 기네스 맥주랑 같이 따라 놓고 마셨을 때는 그게 조금 더 느낌이 오기는 사실 했거든요. 같이 놓고 마셔보면 기네스가 생각보다 단맛이 좀 있는 맥주라서 결국 기네스 cask의 특성은 단맛을 끌어올려 주는 데에 밖에 역할을 거의 못한 것 같다는 느낌? 기네스 cask 숙성을 했다고 뭔가 드라마틱한 변화가 있다기보다는 기존의 맛을 조금 더 증폭시켜주는 데까지가 한계였다 라는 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기는 하나, 맛있어요. 그냥 맛있는 라가불린이에요. 안타깝게도 뭐 이미 지금 배치 3까지 나와버린 술이라 국내에서 구하기는 쉽지는 않으실 거고 해외에서도 가격이 이제 막 오르기 시작했어요. 뭐 구하기가 쉬운 라가불린은 아니겠지만 나쁘지 않은 가격에 구할 수만 있다면 맛있는 라가불린인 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 뭔가 새롭고 재밌는 라가불린이냐 하면 그것까지는 아닌 것 같다.
피니시에 약간 남는 듯한 느낌, 단맛이 조금 더 올라간 거 말고는 기네스 cask 숙성의 영향을 크게는 잘 모르겠다. 그러니까 외국의 리뷰들을 보면 처음에는 몰랐는데 조금 airing 되고 나니까 아주 기네스가 폭발한다 라고는 하는데 모르겠어요. 같이 놓고 마셔보면 조금 더 그 특성이 느껴지기는 하거든요. 이 위스키만 놓고 마셨을 때 그렇게 드라마틱하냐, 이건 기네스인데? 라고 말을 할 수 있냐? 저는 그거에 대해서는 동의는 못하겠어요. 바즈타운도 한번 마셔볼게요. 바즈타운은 알코올 도수가 110 proof, 알코올 도수 55도, 훌륭한 도수죠. 마시기 전에 가격부터 말씀을 드리면 일단 150불이 미국에서 넘어요. 한국에 가지고 오면 155% 살벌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밖에 없는. 일단 향부터 한번 맡아보죠. 굉장히 woody한 게 기본이고 카라멜이랑 바닐라도 올라오긴 한데 woody랑 약간의 citrus가 조금 더 치고 나오고 메이플이 되게 강하네요. 메이플, woody, 약간 낙엽 같은 향도 조금 있고 그 파운더스 KBS의 chocolaty한 느낌이 향에 남냐? 그렇지는 않아요. 맛을 한번 볼까요? 이 원액 자체가 맛이 좋네요. 말씀드렸다시피 메이플이 되게 강하고요. Citrus도 조금 강한 타입의 버번인 것 같아요. Finish도 길다. 메이플 시럽을 먹는 것 같은 약간 끈적한 단맛. Citrus가 꽤 튀는 버번이에요. 근데 그게 되게 기분 좋아요. 그래서 약간 체리로 살짝은 느껴질 만한 그냥 맛있는 버번 먹는 느낌인데 마시고 나서 finish에 뭔가 약간 chocolaty함과 쌉싸래함이 남기는 해요. 삼키고 바로 오는 finish가 아니라 바즈타운 버번이 가지고 있던 finish들이 다 끝나고 나서 저 뒤에 aftertaste에 약간의 쌉싸래한 초콜릿 같은 맛이 좀 남아요. 바즈타운의 버번 자체가 나쁘지 않은데요? 좋은 것 같은데요? 그냥 기본 버번도 마셔보고 싶을 만큼 우리가 기대하는 맥주 cask를 썼으니 처음부터 강렬한 맥주 향을 맡자마자 오우 이 chocolaty가 이런 느낌은 아니라는 거예요. 맥주 cask의 영향이 도드라지지는 않는다. 그래서 오늘 제가 하고 싶었던 얘기가 뭐냐면 맥주 cask에서 숙성을 한 위스키들, 그 중에서도 고마가타케의 IPA cask 숙성 위스키 같은 것들은 분명히 조금 캐릭터가 달라요. 맥주에 홉을 많이 써서 만들어진 그런 맥주라면 홉은 보리에서 온 맛이 아니고 이제 부가물로 들어간 맛이니까 그런 것들은 위스키 자체에 뭔가 조금 캐릭터성을 부여해 줄 수 있다고는 생각해요. 그런데 기네스라거나 KBS라거나 기본적으로 몰트 베이스고 귀리건 뭐 추가로 들어가는 곡물이 뭐 밀이건 간에 곡물 베이스의 맥주를 가지고 숙성했던 cask로 finishing을 했을 경우에는 뭐 버번 cask finish와 쉐리 cask finish와 와인 cask finish의 특성처럼 이 술 자체의 기본적인 캐릭터를 변화시킬 정도의 힘은 없는 것 같아요.
원본 술의 캐릭터성을 뒤틀어 버릴 만큼의 힘을 가지지는 못하고 원본 위스키가 가지고 있는 맛들 중 일부를 조금 더 강화하거나 피니시를 약간 더하거나 하는 정도의 특성만 있지 않나. 앞으로도 아마 이런 맥주 cask 숙성, 맥주 cask finish 위스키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 판단의 기준을 맥주 cask 숙성을 하지 않은 그 회사의 원본 위스키를 좋아하는 제품이라면 한번 시도를 해보되, 예를 들어 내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 증류소의 제품인데 그 맛을 뒤틀어 버릴 만큼의 힘이 맥주 cask에 있느냐 하면 저는 아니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오늘의 결론을 내려보고요. 이 두 개 제품 다 쉽게 구할 수 없고 가격도 꽤 비싸요. 굳이 비싼 돈 주고 꼭 드셔보셔야 할 제품은 아니고, 앞으로의 위스키 생활에 있어서 맥주 cask 숙성 위스키를 맞닥뜨렸을 때 조금의 가이드라인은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그냥 그 원본 위스키를 좋아하는 증류소면 그때는 한번 구입해보세요. 오늘 제가 마셔본 이 개인적인 시음평이긴 하지만 이 정보가 앞으로의 여러분 위스키 선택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가이드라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시음은 여기까지.